안녕하십니까. 이근성의 통기타 교실입니다. Three finger 지난 시간까지 기본 패턴과 변형 일, 이를 했고, 오늘은 변형 삼 번, 사 번을 곡 적용 없이 간단하게 정리해서 three finger 주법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교재 팔십칠 페이지부터 있는 특수 주법을 하겠는데요. Fingering이든 솔로 연주든 기타 연주에 있어서 빠지지 않고 나오는 이 특수 주법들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원래 제 강의 스타일대로라면 테크닉 하나하나마다 예시곡을 가지고 설명하면 좋겠는데, 그러면 시간이 마냥 늘어져서 오늘은 하는 방법만 설명하겠습니다. 어차피 곡을 배우게 되면 수없이 오늘 배우는 테크닉들을 만나게 되니까 그때 마음껏 실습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three finger 남은 변형 삼 번, 사 번 하겠습니다. 교재 육십칠 페이지입니다. 삼 번, 사 번 설명은 앞에서 비슷한 패턴들을 많이 했으니까 곡 적용 없이 패턴 설명만 하겠습니다. 사 번 먼저 하겠습니다. 사 번은 지난번 패턴 이와 똑같은데 첫 박이 합으로 하는 차이만 있습니다. 오른손이 패턴 이보다 조금 더 어려울 수는 있지만 화음이 풍성하고 또 다른 테크닉 주법을 사용할 수 있어서 아주 애용해서 사용하는 주법입니다. 보시면 첫 박과 셋째 박을 겹음으로 퉁기는데 이 겹음만 아니면 변형 이 번 패턴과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변형 이 번에 오, 삼, 이, 오, 일, 삼, 이에서 변형 사는 첫 박이 겹음이 돼서 합 삼, 이, 오, 일, 삼, 이가 됩니다. 그래서 첫 박을 코드의 베이스음과 일 번 줄을 겹음으로 퉁기고 오른손은 three finger 주법이니까 T와 M 손가락으로 합니다. 그러면서 박자는 반박이고 나머지는 변형 이와 같습니다. 정리하면 A 마이너 기준 한마디 줄 번호는 합 삼, 이, 오, 일, 삼, 이, 합 삼, 이, 오, 일, 삼, 이이고 합 삼, 이, 오, 일, 삼, 이, 합 삼, 이, 오, 일, 삼, 이. 그리고 오른손은 합 T, I, G, M, T, I, 합 T, I, G, M, T, I입니다. 여기서 합은 T와 M 손가락 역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변형 사 번 A 마이너 코드 잡고 한마디 fingering 해보겠습니다. A 마이너니까 첫 베이스 줄이 오 번 줄이라서 첫 박이 오 번 줄과 일 번 줄을 합으로 하고 손가락은 T와 M으로 퉁깁니다. 한마디 fingering 해보겠습니다.
시작. 합 삼, 이, 오, 일, 삼, 이, 합 삼, 이, 오, 일, 삼, 이. 예, 다시 합 T, I, T, M, T, I, 합 T, I, T, M, T, I. 예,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합 삼, 이, 오, 일, 삼, 이, 합 삼, 이, 오, 일, 삼, 이. 다음 변형 삼 번. 변형 삼은 변형 사에서 마지막 박자를 제외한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변형 사가 합 삼, 이, 오, 일, 삼, 이 패턴인데 변형 삼은 마지막 이 번 줄을 제외하고 합 삼, 이, 오, 일, 삼이 됩니다. 합 삼, 이, 오, 일, 삼. 그리고 손가락은 합 T, I, T, M, T가 되고요. 합 T, I, T, M, T. 예, 충분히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변형 일과 이의 관계입니다. 예, 정리하면 A 마이너 기준 한마디 줄번호는 합 삼, 이, 오, 일, 삼, 합 삼, 이, 오, 일, 삼이고, 예, 합 삼, 이, 오, 일, 삼, 합 삼, 이, 오, 일, 삼. 그리고 오른손은 합 T, I, T, M, T, 합 T, I, T, M, T입니다. 여기서 합은 T와 M 손가락, 예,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변형 삼 번 패턴 A 마이너 코드 잡고 한마디 fingering 해보겠습니다. 예, 역시 A 마이너니까 첫 베이스 줄이 오 번 줄이라서 첫 박이 오 번 줄과 일 번 줄을 합으로 하고, 예, 바로 A 마이너 코드 잡고 한마디 fingering 해보겠습니다. 시작. 합 삼, 이, 오, 일, 삼, 합 삼, 이, 오, 일, 삼. 예, 다시 합 T, I, T, M, T, 합 T, I, T, M, T. 예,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합 삼, 이, 오, 일, 삼, 합 삼, 이, 오, 일, 삼. 예, 이렇게 쓰리 핑거 마무리 하겠고, 예, 다음 특수주법 설명하겠습니다. 예, 교재 팔십육 페이지 hammering, 설명하는 hammering, 또 풀링 오프, 그 다음 하는 슬라이드, 예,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fingering이든 솔로 연주든 기타 연주에서 빠지지 않고, 예, 아주 많이 나오는 특수 주법들입니다. 예, 잘 익히셔야 합니다. 예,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hammering. 참고로 클래식 기타에서는 hammering을 상행 슬러라고 합니다. 상행 슬러. 이 hammering은 백사 강에서 거의 설명이 됐는데, 백사 강 음의 높이가 같은 음이 곡선으로 연결되면 우리는 붙임줄이라고 알고 있죠. 그러나 hammering은 음 높이가 다르고 다른데 연결된 두 음에서 뒤의 음이 높습니다. 예, 뒤의 음이 높다. 뒤의 음이 낮으면 예, 이어서 배우게 되는 풀링 오프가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음 높이가 다른 음이 곡선으로 연결되고 H로 표기된 hammering은 앞의 음만 오른손으로 퉁기고 다음 음은 또 오른손으로 퉁겨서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왼손을 이용해서 연결된 다음 음 소리를 냅니다. 예, 왼손을 이용해서. 이 hammering을 굳이 구분을 하면 두 경우가 있는데, 연결된 앞의 음이 개방음인 경우와 또 다른 경우는 앞의 음이 누르는 음인 경우입니다. 예, 연결된 앞의 음이 개방음인 경우와 누르는 음인 경우. 교재 팔십칠 페이지 연습 일, 이가 앞의 음이 개방음인 경우고, 예, 연습 삼, 사가 두 음이 모두 누르는 경우인데요. 두 경우를 구분해서 설명을 하면 앞의 음이 개방음인 경우 hammering 하는 방법, hammering은 앞의 음을 퉁기고 다음 음은 오른손을 퉁기지 않고 왼손을 이용해서 소리를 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개방음 퉁기고 연결된 다음 음 프렛 위치에서 왼손가락으로 줄을 때려서 소리를 냅니다. 예, 때린다는 표현의 의미가 있습니다. 백사 강에서 설명했지만 줄을 누르면 안 되고 우리가 망치질을 하는 동작으로 때려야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 주법의 이름도 해머, 망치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교재 팔십칠 페이지 연습 일의 첫음 미, 파를 가지고 설명해 보면 일 번 줄 미를 퉁기고 다음 음 파 위치 일 프렛을 일 번 손가락으로 이렇게 때립니다. 다시 미, 파, 이렇게 다시 미, 파. 예, 때리는 감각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 묶음 hammering, 이 번 줄에 시 퉁기고 도 위치 일 프렛을 때리는 거죠. 예, 해보면 시, 도, 다시 시, 도. 계속 hammering 하는 방법 같습니다. 예, 그렇게 세 번째 묶음 삼 번 줄에서 솔, 솔샵 해보면 솔, 솔샵, 이렇게 다시 솔, 솔샵. 예, 이렇게 뒤 음들도 이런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다음 연습 이를 보면 계속 같은 방법인데 계이름 위치만 다르게 hammering합니다. 첫 묶음 일 번 줄 미, 솔, 예, 개방음과 삼 프렛이죠. 솔을 삼 번 손가락으로 hammering합니다. 예, 해보면 미, 솔, 예, 이렇게 다시 미, 솔, 예, 이렇게. 다음 이 번 줄에서 시, 레, 예, 개방음 퉁기고 삼 프렛 hammering, 예, 해보면 시, 레, 이렇게 다시 시, 레. 예, 아시겠죠? 다음 연습 삼, 사는 두 모두 누르는 경우인데 hammering 방법은 계속 같은데요. 이 경우는 누르는 앞에 음을 퉁기고 다음 음 hammering 할 때 앞에 음을 누른 손가락을 떼지 않은 상태에서 hammering 하는 것만 구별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연습 사 번 해보겠습니다. 첫 묶음 일 번 줄 파솔, 파 일 번 줄 첫째 칸 눌러서 퉁기고 떼지 않은 상태에서, 예, 떼지 않은 상태에서 솔 삼 프렛 hammering 합니다. 예, 해보면 파, 솔, 이렇게 다시 파, 솔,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묶음 이 번 줄에서 도, 레 해보면 도, 레, 다시 도, 레. 예, 이런 방법으로 hammering 팔십칠 페이지 연습해 보시고 팔십팔, 팔십구 예, 연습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교재 구십 페이지 풀링오프 설명하겠습니다. 참고로 클래식 기타에서는 이 풀링 off를 하행 슬러라고 합니다. 하행 슬러. 예, 앞에서 hammering은 연결된 두 음의 음 높이가 앞에 음이 낮고 뒤에 음이 높았는데 풀링 off는 반대입니다. 앞에 음이 높고 뒤에 음이 낮은 두 음을 곡선으로 연결하고 영자 P로 표기한 것이 풀링 off입니다. 영자 P로. 연주는 hammering과 마찬가지로 앞 음만 오른손으로 퉁기고 다음 음은 왼손을 이용해서 소리를 내는데 왼손을 이용하는 방법이 hammering과 다른 거죠. 풀링 오프하는 방법도 연결된 두 음에서 뒤음이 개방음인 경우와 누르는 음인 경우 구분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뒤의 음이 개방음인 경우 풀링 오프하는 방법. 교재 구십일 페이지 연습 일, 이 번의 경우인데요. 이 번으로 설명하면 첫 묶음 연결된 앞음을 퉁기고, 그러니까 일 번 줄 삼 프렛 솔을 퉁기고 다음 음 개방음인 미로 풀링 off인데 솔 퉁기고 누른 손가락을 이렇게 아래로 끌어내려서 다음 음 미 소리를 냅니다.
예, hammering보다 쉽습니다. 다시 앞에 음 솔을 퉁기고 솔을 누른 손가락을 이렇게 아래로 끌어내리면 됩니다. 유의할 것은 아래로 끌어내려야 풀링 오프가 잘 되고 이렇게 앞으로 떼는 방향일수록 풀링 오프가 잘 안 됩니다. 다시 첫 묶음 풀링 오프 솔미 해보면 솔, 미, 다시 솔, 미. 뒤음이 개방음이 풀링 오프는 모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음 묶음 이 번 줄 레시 해볼까요? 레 퉁기고 이렇게 누른 손가락을 아래로 끌어내려서 시. 다시 레 퉁기고 끌어내리고 한 번 더 레, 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음은 뒤에 음이 개방음이 아니고 누르는 음인 경우 연습 삼 번, 사 번인데요. 이 경우도 풀링 오프 하는 방법은 앞 경우와 같은데 뒤에 음이 누르는 경우는 연결된 두 음을 모두 누른 상태에서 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연습 사의 첫 묶음을 설명하겠습니다. 음이 솔과 파 모두 누르는 음이죠. 그래서 이렇게 솔, 파를 모두 누른 상태에서 앞에 음 솔을 퉁기고 이렇게 손가락을 끌어내려서 뒤에 음 파 소리를 냅니다. 다시 두 음을 모두 누른 상태에서 앞 솔을 퉁기고 줄을 끌어내려서 파 소리를 냅니다. 다시 해보면 솔, 파. 다시 솔, 파. 두 음이 모두 누르는 경우에 풀링 오프 전부 이렇게 두 음을 누른 상태에서 하면 됩니다. 다음 묶음 하나 더 해보면 이 번 줄 레와 도 모두 누른 상태에서 레 퉁기고 끌어내려서 도. 다시 레와 도를 모두 누른 상태에서 레 퉁기고 끌어내려서 도. 예, 아시겠죠? 이런 방법으로 연습 일, 이, 삼, 사 천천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교재 구십사 페이지를 보면 예, 여기서는 앞에서 배운 hammering과 pulling off를 연이어서 하는 경우입니다. 예, 아주 많이 사용하죠. 예, 잘 익혀 놓으셔야 합니다. 이 경우는 세 음의 연결인데 첫 음과 세 번째 음이 같고 그리고 가운데 음은 보통 그 음보다 반음이나 한음 높습니다. 그 세 음이 이렇게 곡선으로 연결되고 hammering과 pulling off를 같이 하라고 표기해서 이렇게 H and P로 표기합니다. 구십오 페이지 연습 일의 첫 일 번 줄 미파미 묶음으로 하는 방법 설명하면 첫음 미를 오른손으로 퉁기고 다음 음 파는 이렇게 hammering합니다. 아시죠? 그리고 다음 미도 오른손으로 퉁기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파로 hammering한 손가락을 끌어내려서 미 소리를 냅니다. 다시 미를 퉁기고 다음은 파를 hammering, 그리고 다음은 미, 파로 hammering한 손가락을 아래로 끌어내려서 미 소리를 냅니다.
예, 그 동작을 악보 길이에 맞춰서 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세 뒷단음 길이로 되어 있으니까 그 길이를 지켜서 하면 되고, 또 반박이면 반박 길이로, 또 이렇게 꾸밈음표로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이 경우는 길이를 짧게 해야 합니다. 연습 일의 두 번째 묶음 이 번 줄에 C, 도, C 해볼까요? 먼저 C 퉁기고 이어서 도 hammering, 또 이어서 풀링오프. 예, 이어서 해보면 C, 도, C. 다시 예, 이어서 해보면 C, 도, C. 다시 C, 도, C. 다음 연습 사와 같이 모두 누른 음인 경우 예, 해보겠습니다. 첫 묶음 일 번 줄 파, 솔, 파는 예, 파 퉁기고 떼지 않고 솔 hammering. 그러면 파와 솔을 모두 누르고 있는 상태죠. 이렇게 모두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줄을 끌어내려서 파 풀링오프 합니다. 예, 이어서 해보면 파, 솔, 파. 다시 파, 솔, 파. 예, 두 번째도 해보면 도 퉁기고 떼지 않은 상태로 레 hammering. 그러면 두 모두 누른 상태에서 레 누른 손가락을 아래로 끌어내려서 풀링오프. 이어서 해보면 도, 레, 도. 이렇게 다시 도, 레, 도. 예, 이 hammering 풀링오프 곡에서 엄청 많이 나오니까 완전히 습득하셔야 합니다. 예, 다음 테크닉 교재 구십칠 페이지 슬라이드입니다. 예, 계속되는 특수주법들, 솔로 연주에서 단 한 곡도 예외 없이 나오는 중요한 주법들입니다. 교재 구십팔 페이지를 보시면 슬라이드는 두 음을 hammering이나 pulling off처럼 곡선이 아니고 직선으로 연결하고 영자 S로 표기합니다. 연결된 앞의 음이 높은 음에서 낮은 음으로, 또 반대로 낮은 음에서 높은 음으로 슬라이드하는 방법 모두 같습니다. 연습 일의 첫 묶음을 설명하겠습니다. 일 번 줄 솔에서 오 프렛 라로 슬라이드 하는데 방법은 앞의 음을 퉁기고 다음 음은 역시 또 오른손을 퉁기지 않고 솔을 누른 손가락을 라 위치로, 예, 누른 손가락 힘을 빼지 않고, 예, 빼면 소리가 없어져서 안 됩니다. 힘을 빼지 않고 라 위치로 민다고 할까, 미끄러져 올라가면 색다른 라 소리, 슬라이드하는 소리가 울립니다. 예, 제가 해보면 솔 퉁기고 힘 빼지 않고 라. 예, 이어서 해보면 솔, 라. 예, 이렇게, 예, 어렵지 않습니다. 다시 솔, 라.
다음 묶음 라, 시도 해보면 라 퉁기고 힘 빼지 않고 시. 예, 이어서 해보면 라, 시. 예, 이 테크닉도 엄청 많이 사용합니다. 예, 그렇게 연습 일, 이, 삼, 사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마지막 교재 백 페이지 하모닉스. 예, 클래식 기타에서는 아르모니코스라고 하는데 아르모니코스. 그래서 어쿠스틱 기타에서 하모닉스 표기는 이렇게 에이치 에이 알 엠으로 하고 클래식 기타는 에이 알 엠으로 표기합니다. 그리고 어쿠스틱 기타에서는 음표 머리가 보통 동그란 모양에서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하모닉스를 표기합니다. 이 하모닉스 주법은 앞에 hammering이나 pulling off보다는 사용 빈도가 훨씬 적은데 내용적으로도 완전히 이해하려면 많은 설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악보 표기 따라서 어떻게 소리를 내는지만 설명하겠습니다. 이 주법을 사용하면 종소리와 비슷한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퉁겨서 나는 소리보다 작아서 아주 선택적으로 사용을 하죠. 두 가지 하모닉스가 있는데 자연적인 하모닉스와 인위적인 하모닉스가 있습니다. 예, 오늘 교재에는 자연적인 하모닉스를 설명하겠습니다. 하모닉스를 하는 방법은 첫음 솔 경우 하모닉스가 아래 타브 악보 보시면 삼 번 줄에 십이 프렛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모닉스에서 숫자는 해당 칸이 아니고 예, 쇠를 표기합니다. 칸이 아니고 쇠. 그러니까 여기 솔은 열두 번째 칸 지판이 아니고 프렛, 쇠를 의미하는 거죠. 그 해당 줄의 쇠에 왼손가락을 살짝 대고 줄을 퉁기고 바로 댔던 손가락을 떼면 예, 하모닉스 소리가 납니다. 예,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처음에 하모닉스 소리를 제대로 못 내는 가장 큰 이유는 왼손가락을 줄에 살짝 대야 하는데 누르거나 또는 손을 대는 위치가 좋지 않아서입니다. 그리고 하모닉스는 제대로 하더라도 소리가 워낙 작으니까 동작을 아주 집중해서 해야 합니다. 교재 백 페이지 하모닉스 제가 해보겠습니다. 첫음 삼 번 줄에 십이 프렛, 예, 쇠라고 지정했으니까 예, 예, 이렇게 삼 번 줄 십이 프렛 쇠 위에 손가락을 살짝 대고 퉁깁니다. 예, 이렇게 처음에는 소리가 거의 안 날 겁니다. 예민하게 쇠 위에 소리가 나는 지점을 잘 찾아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 음 이 번 줄 십이 프렛 쇠에서 하모닉스를 하라고 했네요. 역시 이 번 줄 십이 프렛에 손을 살짝 대고 퉁깁니다. 예, 이렇게. 다음 일 번 줄에 십이 프렛. 마찬가지 방법으로 일 번 줄 십이 프렛 쇠에 집중해서 살짝 대고 퉁깁니다.
예, 이렇게 예, 많이 반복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하모닉스 앞에 다른 테크닉보다 생소할 수 있으니까 교재 백일 페이지 세야 세야 예, 악보 표기대로 제가 연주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예, 오늘 한꺼번에 여러 내용들을 설명했습니다. 예, 더 자세하게 응용곡도 하면 좋을 텐데 예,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